자, 이번 게임은 항아리 마리오입니다. 대머리 아저씨 대신에 마리오가 들어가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조작도 그냥 항아리처럼 마우스를 돌리는 게 전부입니다. 여기서 아래로 뻗고 땅을 쳐! 오! 아래로 뻗고 땅을 쳐! 그렇지. 오오오, 얌마! 폴짝! 그렇지. 오! 오! 자, 망치로 굼바 다 잡으면서 앞으로 한 걸음씩, 앞으로 한 걸음씩. 잠깐만, 뒤에 거북이 쫓아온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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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폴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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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짝. 오. 오케이, 지금 너무 잘해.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잘하지 않아. 아, 왜 그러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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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팔을 왜 뻗, 야! 팔을 왜 뻗냐고. 나는 마우스를 안 뻗자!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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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버섯은 잡았는데, 저 위로 어떻게 갈까요? 자, 하나, 둘. 아, 뭐야, 되네. 아, 이렇게 하고, 오, 떨어지지 마, 떨어지지 마, 떨어지지 마. 오케이. 너무 완벽하죠? 그냥 여기까지는 무조건 와, 이제. 중간에 죽을 수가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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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한 번도 안 죽고 지나가긴 좀 그러니까 일부러 한번 빠져준 거예요. 여러분들 보시라고. 자, 여기서 앞으로 날아! 그렇지. 어? 아이, 씨. 아니, 이게 제 의지로 출발하는 게 아니거든요? 아, 이거 진짜 해봐야 알아요, 해봐야. 마우스를 안 뻗었는데 돌리기만 했는데 지 혼자 뻗는다니까, 이게? 아니, 이거 봐! 그래서 딱 이렇게 뛰어. 아니, 아니, 좀. 아니. 아, 진짜 지 맘대로 뛴다니까, 이게? 땡기라고, 팔을 땡기라고. 땡기라고, 임마! 그래서 이제 밑에를 팍! 어? 이게 너무 끝이면 안 돼, 또. 여기여도 안 되고.
밑에를 팍! 오! 팍! 어. 뒤로 가, 뒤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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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답답해서 못 해먹겠다. 이렇게 가. 팍! 성실한 배관공 마리오씨는 오늘도 일을 하기 위해 험난한 출근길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항아리를 돌리면서 열심히 출근하고 있는 마리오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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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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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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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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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너무 개고수죠? 어떤 고난과 역경이. 자, 다시 굼바들 그냥 천천히 하나씩 잡고 갑시다. 머리 천천히 움직이고 여기 쳐서 날아가고 쳐서 날아가고. 자, 여기까지 다시 왔다. 차분히 하면 금방 오잖아. 난리치지 말고. 그래. 이리 와. 머리 갖다 대, 빨리. 갖다 대. 바로 그냥 버섯전. 별 먹고 드디어 여기서 쳐서 날아! 아씨. 나 같은 경우 시원하게 날아가. 와우! 됐다. 이제 진짜 됐다. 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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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자, 천천히 해, 천천히. 여기 안전하고만 딱 봐도 생긴 게, 아니, 나는 팔을 안 뻗잖아. 아니, 지금 봐봐. 제 마우스를 봐요, 여러분, 지금. 마우스를 봐. 아니, 봐봐. 안 뻗는데 지 혼자 간다니까? 이렇게 뻗고, 오케이. 그렇지. 헤이, 마리오, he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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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벽타기, 벽타기. 지리는 벽타기. 나이스. 죽이고 갈게요. 버섯, 컷. 천천히 가, 천천히. 아, 자꾸 뒤로 가려 그러지 마. 위로 날아. 무조건 위쪽으로 와. 오케이. 오, 앞으로 가면 뭐가 있을까? 나 너무 무서운데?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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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모르겠고, 날아! 팔 구부려, 팔 구부려. 선생님, 이대로 계시지 말고 팔을 구부려 보실래요? 팔을 이렇게 구부려. 안으로 구부리시면, 그렇죠? 여기서 이제 살짝 구부려서, 아니, 앞뒤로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아, 봐봐요. 내가 마우스를 가만히 있는데 이거 혼자 움직인다니까? 이렇게 당겨. 그렇지. 그렇지, 완벽해. 저 위로 걸치면 되는 거잖아, 지금. 이쯤으로 이렇게.
돌려! 뭐야, 아니! 야, 나이스! 나이스! 오! 오! 슈퍼마리오라 생각하고 대고수처럼 벽타기 하면 되거든요? 벽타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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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망치를, 아니, 들어가야지. 아니, 일단 들어가야지. 그렇지. 아니, 망치를 여기 올리라고. 올리고 너의 몸을 끌어당겨. 그렇지. 이렇게 올리고. 아니, 아니. 밀지 말고 당겨. 너 이름이 마리오인데 한국인이니? 당기시오를 구분을 못해. 여기가 문제인데. 아씨, 진짜! 우와. 오케이. 위기에서 한번 벗어났어. 그래서 이제 천천히 돌려. 아니, 아니, 아니. 천천히 돌리라고. 뭐 하는 거야? 야! 왜 네 맘대로 가 자꾸. 여기로 보내고. 아래에서 가, 아래에서 가. 아래에서 가면 돼. 오케이. 이게 내가 봤을 때 저거를 올라가야 돼. 어? 응? 그냥 안 부딪히고 지나가면 되네? 오케이, 좋아. 여기서 문제가 뭐냐. 이 녀석을 죽여야 된다. 선생님, <laughs> 아니, 씨. 제발 죽어. 죽어! 그렇지. 컨트롤 미쳤고. 아니, 떨어져도 알 바 없어, 이제. 위험한 게 없기 때문에. 사실 지금 제일 위험한 거는 이런 게 아니야. 내 망치야. 내 망치가 자꾸 지 맘대로 쳐돌잖아. 이거 봐, 이거 봐. 갑자기 위로 돈다니까? 어어? 이거 봐. 혼자 급발진해. 결국 중요한 거는 망치님의 기분이다. 그의 기분에 따라서. 여긴 뭐야? 앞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뭐 어떡하라는 거야? 아, 무서워. 씨. 여기 올라가는 건가? 어! 나 방금 떨어질 뻔했어. 씨. 야야야, 하지 마라. 너 진짜 앞으로 밀지 마. 아, 진짜 지금은 아니야. 진짜 장난치지 마. 아, 진짜 지금 장난치면 나 안 봐줘. 진짜 지금은 아니다. 여기서 돌려! 어! 밑으로 내려가서 금발 잡고 갈까? 아니야, 그냥 돌려. 어! 여기 끝이다, 끝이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야, 뒤로 가지마. 뒤에 굼바 있어. 뒤에 굼바 있어. 천천히, 천천히. 다 왔어. 여기서 실수만 안 하면 돼. 야! 잠깐만! 아니지. 아, 떨어지는 줄. 나이스! 와, 깼다.